집이나 사무실의 안전을 걱정하시나요? 주변에서 종종 일어나는 소소한 안전사고들로 인해 매일 불안한 마음이 드는 분들이 많습니다. 특히 실내에서 발생할 수 있는 작은 사건들이 날카롭게 느껴지는 요즘 안심할 수 있는 방법이 필요합니다. 이러한 고민을 하신다면 모형 적외선형 돔카메라 CCTV가 그 해결책이 될 수 있습니다. 이 CCTV는 실내외 겸용으로 사용이 가능해 필요한 곳에 손쉽게 설치할 수 있습니다. 특히 적외선 기능이 있어 야간에도 선명하게 감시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사용이 간편하고 설치 방법도 쉽기 때문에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실질적으로 여러분의 안전을 지켜줄 수 있는 효과적인 해결책이 되어줄 것입니다. 이제 안전에 대한 걱정은 덜고 마음 편히 생활해보세요. 현재 이 CCTV는 734개의 리뷰를 보유하고 있으며 평균 별점 4.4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는 많은 사용자들이 실제로 만족하며 사용하고 있다는 증거이기도 합니다. 다양한 후기 속에서 안전하게 지켜준 제품, 가성비 최고 등의 찬사를 받고 있는 것을 보면 신뢰감도 높습니다. 여러분의 안전을 지키기 위해 고민하고 있었다면 이 CCTV를 선택하는 것은 좋은 선택이 될 것입니다. 안전은 결코 우연히 지켜지는 것이 아니니까요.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